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신 만점 수능특강 열 강으로 끝내는 독서의 김철회입니다. 여러분, 강의 제목대로요, 선생님과 함께 어떤 공부를 할 거냐면요, 바로 내신 만점을 위한, 자, 무엇으로요? 수능특강 독서로요. 수능특강 독서로 여러분과 함께 내신 만점을 위한 그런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우리 내신 만점을 위한 공부를 잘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자, 이렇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신 만점의 원리로 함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내신 만점의 이제 원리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인데요. 선생님이요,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제시하려고 해요. 하나는 정확하게 이해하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정확하게 풀기인데요. 지문, 자, 문제, 우리 교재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그렇게 어, 하나하나 하나 공부를 한다라 한다, 한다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그럼 비효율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정확하게 이해하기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자, 공부를 할 거냐면 출제 가능성이 높은 지문들, 그리고 그 지문들 중에서도 특히 반드시 출제될 바로 그 문단, 그 문단들을 여러분에게 이제 제시를 할 겁니다. 어떤 글 같은 경우에는 핵심적인 그 몇 개의 문단만 제시를 할 것이고요. 어떤 글 같은 경우에는 글 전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글 전체를 제시하기도 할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제시하는 그 문단, 그 글에서 선생님이 출제 요소가 될 지점들을 여러분에게 짚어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요, 그 지점, 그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이제 점검하시고, 혹시 이해를 잘 못한 부분이 있다면 이 강의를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 문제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요, 시험을 잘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요, 그렇게 이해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이해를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확인 문제를 오엑스 형태로 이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그 확인하기를 통해서도 또 역시 출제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다시 한 번 더 공부를 하게 되니까요, 좀 더 더 잘 효과적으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재에 있는 지문에서 이제 문제가 나올 텐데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 그 내는 문제들을 보면요, 우리 수능특강 교재에 있는 또 그런 대표 문항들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활용 가능성, 즉 출제 가능성이 높은 대표 문항을 또 함께 공부를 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정확하게 풀기라는 것은 그렇게 내신 시험에서 다시 출제 요소로 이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문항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그 출제 요소를 이해하고 그 문제 해결에 필요한 그런 사고 과정을 잘 수행할 수 있는지를 점검하고요, 다시금 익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하기와 정확하게 풀기를 통해서 함께 공부를 하면 우리 시험 잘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강의를 여러분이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시험 범위의 지문 당연히 여러분 읽고 풀어야 합니다. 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먼저 읽고 풀어야 하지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이제 공부를 하면서 자신이, 자, 선생님이 짚어주는 그 출제 요소, 그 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이해를 했는지 점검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시금 정확하게 잘 익히고요. 만일 정말 내가 시간이 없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과정을 생략한 상태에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 내용을 이제 정확하게 이해할 수도 있을 텐데요. 자, 그런 경우에는 특히 그런 중요한 부분들을 또 표시를 잘 해놓고요. 여러분들이 또 복습을 좀 더 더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준비물 뭡니까? 수능특강 독서 교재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자료실에요. 여러분들의 학습의 편의성을 위해서 우리 교재 파일을 만들어 올려 놓았습니다. 그 파일도요, 함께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준비물 바로 뭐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바로 여러분이 네, 정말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 의지, 그 의지 함께 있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그런 의지를 가지고요, 함께 이제 공부를 하면요, 철회하라가 될 겁니다. 자, 선생님 이름이 철회인데 선생님 이름의 그 철회, 이제 때로는 어떤 의미로도 쓰이냐면 이 철회라는 것은 거두어들이다라는 의미인데요. 바로 우리 걱정, 근심 다 거두어들이자고요. 정말 그렇게 걱정, 근심 다 거두어들여서 자신감 한번 제대로 키워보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감 한번 제대로 키워보면요, 어떤 자신감 갖게 되겠습니까? 이유 있는 자신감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이유 있는 자신감을 갖고 시험에 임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요, 정말 내신 만점의 주인공이 어, 될 겁니다. 그런 공부를 여러분과 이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열 강으로요. 일 강에서 우리 함께 그런 공부 함께 시작을 해보죠. 일 강에서 만날게요. 안녕.